안녕하세요. 상품 종류가 너무 많아 무엇을 사야 할지 망설여질 때 탑 파이브는 결정을 돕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가장 인기 있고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 목도리를 소개드립니다. 제품 기준은 상품평 기준으로 정리했으며 가격의 기준은 업로드 날짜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. 영상 속 제품 구매와 자세한 정보는 더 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추운 계절, 목도리는 단순한 패션 아이템을 넘어 필수품입니다. 부드럽고 포근한 소재로 만든 목도리는 우리에게 따뜻함을 선사합니다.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어 개성을 표현하기에도 좋습니다. 목도리는 어떻게 매느냐에 따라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간단히 둘러도 좋고 여러 번 감아보아도 좋습니다. 특히 파스텔톤의 목도리는 밝은 색상의 코트와 잘 어울리고 클래식한 체크 무늬는 어떤 스타일에도 무난하게 어울립니다. 목도리를 고를 땐 길이와 두께를 고려하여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보세요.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 목도리 하나로 따뜻하고 세련된 겨울을 보내세요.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